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단홍 식자재 마트에서 구입한 순 쌀 떡볶이 제품 되겠습니다. 가격은 이게 일 점 오 킬로그램인데, 어, 이천오백 원 상당히 저렴하고요. 대형마트에서 판매되는 것보다 저렴한 데다가 이게 지금 금방 나온 거라서 따뜻하면서 탱글탱글합니다. 아주 그런 점이 좋은 것 같고요. 물론 뭐 중국산이고 모를 것 같은데, 하여튼 일 점 오 킬로그램에, 어, 삼천 킬로칼로리, 이거 줄넘기 여섯 시간짜리 이게 칼로리가 높아? 자, 보시다시피 나트륨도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고요. 뭐 다른 건 단백질도 좀 들어가, 저 성분 들어가 있는데, 쌀은 외국산에다가 정제 소금, 소금 들어갔기 때문에, 음, 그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쌀이 구십구 점 이 퍼센트랍니다. 그 다음에 뭐 식용유지 가공유 뭐 정도 들어가 있는 정도 되겠습니다. 자, 이거 어떻게 뜯어야 돼? 자, 뜯었는데요. 자, 보시다시피 말랑말랑합니다. 따뜻한 기는 좀 줄긴 했는데, 뭐 구멍 뚫린 것도 있고 다양한 것도 있는데, 하여튼 뭐 대형마트에서 요런 거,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구입하실 수 없지만, 식자재 마트나 아니면은 그 재래시장 같은 데 가시면 요런 거 종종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요렇게 드셔보시는 것도 상당히 맛있고요. 쉽게 말해서 그 가래떡 갓 뽑은 거, 뭐 그거만큼은 안 돼도 몇 시간 정도 지난 걸로 괜찮더라고요. 먹어볼까요? 음. 쫄깃쫄깃해서 그냥 드시기도 좋고요. 음. 무슨 모짜렐라 치즈 같아. 음. 잘 누나죠? <laughs> 이렇게 해서 한번 뭐뭐에다 먹어보지 이거? 자, 이번에는 후라이팬에다 기름 좀 두르고요. 자, 여기다 이렇게 구워 먹는 재미가 좋죠. 자, 요거 이렇게 잘 기름 돌려주시고, 약불에다가 두시게 되면 익으면 팍팍 튀면서 터지면서 되는데, 그렇게까지 한번 해서 먹어볼까요? 자, 맛있게 익어라. 자, 다 구웠는데요. 어, 겉은 바삭하고 안은 부드러운, 아, 자, 요런 거. 자, 아주 맛있죠. 요거 말고 그냥 일반적인 그 가래떡 얇게 쓰는 것도 구워 드시면 맛있는데, 자, 먹어볼까요? 음, 안은 부드럽고 괜찮은데 조금 싱겁다. 싱거워서 소금을 쓰시거나 비법 간장 한번 뿌려 먹어볼까요? 그럼 뭐 간장 떡꼬치 느낌처럼 되는 것 같은데, 음, 여기도 골고루 뿌려서 맛있겠다. 음, 음. 진짜 집에 뭐 먹을 거 없을 때 흰떡만 있어도 이렇게 구워 드셔도 맛있죠. 음, 맛있다. 자, 마지막으로 라면에다가, 에이, 이 부드러운 떡이 또 라면에 들어가게 되면 얼마나 더 부드러울까요?
음, 진짜 알들이 알들하다. 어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렴하게 파는 흰떡들도 어, 구입해서 드시게 되면 꽤 맛있으니까요. 떡볶이를 안 해먹긴 했다. 음, 맛있게 드셔보시고 <clears throat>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, 부드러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